안녕하세요. KT마켓입니다. 아, 됐다. 드디어. 오, 뭐야? 안녕하세요. KT마켓 써니입니다. 현재 저희 KT마켓으로 아이폰 17 신청하신 분들이 역대급으로 많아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는데요. 하지만 그 반동으로 이 고객센터 문의가 정말 폭주를 하면서 거의 마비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17 신청하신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들을 제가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청 관련 문의사항부터 차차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용량 혹은 색상을 잘못 선택해서 신청했어요. 위와 같은 경우에는 공식 신청서 작성 시 선택한 사항은 변경이 불가능해요. 근데 만약 변경을 원하실 경우 변경을 원하는 모델로 공식 신청서를 재작성하시면 마지막 신청건만 제외하고 모두 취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중복 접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청건만 유효해요. 단 새롭게 신청서를 작성한 순으로 수령 및 개통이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지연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단 동일 기종 내 색상만 변경하시는 경우라면 KT마켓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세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배송 관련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휴대폰은 언제부터 배송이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 아이폰 17은 9월 18일부터 순차적으로 출발을 하고 다만 초기 물량은 제한적이라서 일부 고객님들만 먼저 발송이 되고 이 나머지 고객님은 입고 일정에 따라서 9월 하순부터 10월 말까지 순차적으로 배송이 됩니다. 왜 자세히 안 알려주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기기 배정이나 입고 재고의 경우에도 애플 측에서 랜덤 배정을 해주기 때문에 정확한 배송 안내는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로 인해서 이 지인이랑 같은 날에 신청을 했지만 도착 일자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자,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배송이 시작되면 어떻게 안내가 되나요? 인데요. 이 재고가 배정이 되면 당일 바로 출고가 되고 출고 당일 운송장 번호를 문자 알림톡으로 안내를 드려요. 이후 우체국 택배로 평균 1, 3일 이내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배송지 변경이 가능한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대신 받아도 상관이 없나요? 네, 재고 배정 전까지는 배송지 변경이 가능해요. 네, KT마켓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이 부분 도와드리고요. 누구나 대신 수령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단 안전 배송을 위해서 수령 시 택배 기사님의 연락을 꼭 받아주세요. 자, 이제 중요한 개통 관련 질문을 볼게요. 먼저 개통 취소는 이 단말기 미개통, 미개봉 상태에서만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 꼭 주의해 주시고요. 질문을 보자면 자, KT를 쓰고 있는데 배송받고 개통은 어떻게 해요? 기존 유심 그대로 쓰는 경우에는 재고가 배정이 되면 9월 19일 오전 8시 순차 개통이 시작돼요. 기존 휴대폰이 갑자기 안 터지면 새 휴대폰 개통이 완료가 된 거니까 이때 기존 유심을 새 휴대폰에 꽂고 전원을 두세 번 껐다 켜주시면 정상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새 유심 구매나 이심을 쓰는 경우에는 휴대폰을 받은 뒤 KT마켓 카카오톡 채널로 개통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이 요청 후에 순차 개통이 되며 기존 휴대폰이 안 터지면 개통이 완료된 겁니다. 이때 받은 새 유심을 꽂고 전원을 두세 번 껐다 켜주시면 됩니다. 다른 통신사 쓰다가 KT로 옮기면 어떻게 개통하나요? 휴대폰을 받으신 뒤에 KT마켓 카카오톡 채널로 개통 요청을 해주세요. 요청 후에 순차 개통이 되고 이 기존 통신사 휴대폰이 안 터지면 새 휴대폰으로 개통이 끝난 겁니다. 새 유심을 꽂고 전원을 두세 번 껐다 키면 정상 이용이 가능해요. 이 기존의 사용 통신사는 자동 해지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배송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혜택과 할인 관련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KT마켓 단독 지원금은 어떻게 적용이 되나요? KT마켓 단독 지원금은 공식 신청서 작성 시에 61,000원 이상 요금제를 선택하신 고객님들께 개통 시 기기값 할부 원금에서 즉시 차감이 돼요. 이 개통이 완료가 되면 할인이 적용된 최종 할부 원금이 114 문자로 안내가 되고 마이KT 앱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단독 지원금을 받고 중간에 요금제를 바꾸거나 해지하면 어떻게 되나요? 개통일 기준 6개월 이내 해지, 요금제 변경 시 할인금 전액이 위약금으로 청구가 됩니다. 6개월 이후에는 47,000원 이상 요금제로 변경이 가능하고 그 이하 요금제 사용이나 해지 시에 잔여 약정 기간에 따라서 할인금 일부가 반환 청구가 될 수 있고, 또한 통신사 변경은 24개월 이후부터 가능하고 24개월 이내 타사 이동 시에도 이 제공된 할인금이 회수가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주문 취소, 교환, 반품 관련 질문 답변을 드릴게요. 사전 예약 접수는 어떻게 취소하나요? 이 공식 신청서 작성 후에 이 기기 배정 이전이라면 KT마켓 고객센터를 통해서 가능하고 KT마켓 카카오톡으로 성함, 전화번호, 생년월일, 선택한 기기, 기종, 용량, 색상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기기 배정 후에 개통까지 완료되셨다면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아이폰이 불량이면 어떻게 교환 환불할 수 있나요? 아이폰은 KT마켓이 아닌 애플 정책에 따라서 처리가 되는데요. 전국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접수가 가능하고 판정도 애플에서 직접 내려요. 개통 후 14일 이내 접수 후 불량 판정 시에 환불 또는 교환이 가능하고, 개통 후 14일에서 30일 사이라면 교환만 가능하고, 개통 후 30일 이후라면 리포폰 교환으로만 처리가 가능해요. 초기 불량이 의심되면 언박싱 영상을 촬영해 두시고 바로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 방문을 권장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선택 혜택인 미리 보상과 디바이스 초이스 요금제, 그리고 제휴카드와 중고폰 질문들에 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자, 먼저 미리 보상 관련해서 살펴보자면 24개월 뒤에 폰을 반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 경우엔 반납하지 않고 계속 사용을 원하실 경우에는 사전에 할인을 받았던 미리 보상 금액을 12개월간 분할 납부를 하면 돼요. 이때 할부 수수료 5.9% 추가된 금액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미리 보상으로 폰을 구매하거나 24개월 뒤 반납을 할 때 조건이나 제한이 있나요? 이 안심 체인지 플러스라는 보험가입이 필수고 반납 시에 중고폰 판정 시스템을 통해서 단말기 상태를 점검을 해요. 이때 생긴 차액을 12개월 할부 또는 일시납으로 납부를 하시면 되는데, 이 꿀팁으로는 반납 전 기기를 보험으로 수리한 후에 제출하시면 차액이 적어지겠죠? 지원금이나 기타 할인이 함께 적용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이 미리 보상은 약정과 상관없이 가입이 가능하고 단말기 지원금이나 선택약정 할인과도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자, 이제 디바이스 초이스 요금제를 한번 볼게요. 에어팟 무료 혜택은 어떻게 받나요? 네, 에어팟 4세대 노이즈 캔슬링 모델을 24개월 할부로 등록을 하면 매월 9,900원이 청구가 되는데요. 이 디바이스 초이스 스페셜 요금제를 이용을 하시면 매월 9,900원이 할인이 되어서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 할부 수수료는 별도로 나가요. 에어팟 말고도 다른 제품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KT에서 제공하는 디바이스 초이스 전용 상품 목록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개통 후에 발송되는 디바이스 초이스 신청서에서 직접 선택이 가능해요. 디바이스 초이스 혜택은 꼭 유지를 해야 하나요? 네, 개통 후에 최소 24개월간 요금제를 유지를 해야 하고 중도 해지나 변경 시에는 할인받은 금액이 청구가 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휴카드랑 중고폰 관련 질문 한번 살펴볼게요. 제휴카드는 어떻게 발급하나요? KT 제휴카드는 KT 아껴드림 사이트에서 신청을 통해서 발급이 가능하고 개통 전후 언제든지 발급을 할 수 있어요. 자, 더블 할인은 어떻게 등록하나요? 더블 할인은 청구 할인 카드, 장기 할부 카드를 각각 발급을 받아서 청구 할인 카드로 통신비를 자동이체 등록을 하고, 그리고 장기 할부 카드로는 단말기, 장기 할부 결제를 진행하시면 돼요. 제휴카드 등록은 KT 고객센터 114 상담원을 통해서 등록을 해야 해요. 등록이 완료되고 카드 사용 실적이 충족이 되어야 매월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자, 중고폰은 어떻게 신청하나요? KT마켓 사전 예약 및 개통 완료 후에 이 중고폰 보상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개통 후에 발송되는 안내 문자, 알림톡을 통해서 절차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폰은 직접 매장에 방문을 해야 하나요? 아니요. 방문 없이 택배 회수 서비스로도 진행이 되는데요. 이 전문 업체가 방문해서 회수를 하고 상태 측정까지 진행을 해드려요. 판매 대금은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 자, 기기 검수 후에 최종 보상 금액이 확정이 되고 안내된 방법에 따라서 계좌 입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이벤트 조건 시 추가 보상도 함께 제공이 돼요. 와, 이렇게 보면 질문사항들이 진짜 많죠. 이 아이폰 17 사전 예약 하시고 궁금하셨던 부분들 이 영상으로 모든 게 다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밖에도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KT마켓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릴게요. 제 KT마켓 아이폰 17 사전 예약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KT마켓 써니였습니다.